Wherever you go, wherever you may wander in your surely you know I'll always wanna be there, holding your hand and standing by to catch you if you fall, seeing you through everything we do.
그 뒤에 붙인 건 뭐예요?
Let me be there in your morning, let me be there in your night. Let me change whatever's wrong and make it right. Let me take you through that wonderland that only you can share.
구칠학번입니다.
몇 개라고요?
구칠학번이에요.
아, 구칠학번. 여기 학생은?
학생 구칠학번이에요.
구칠학번입니다. 우리는 동문이에요.
아, 전부 다.
네.
네.
일곱 시 십 분부터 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시거나 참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et me change whatever's wrong and make it right. Let me take you through that wonderland that only two can share. All I ask you is let me be there. Let me be there in your morning. Let me be
아, 지금 방송대가 지금 인프라가 그냥 노하우가 있어, 돼 있어서 그냥 사이버로 한, 해야 되고 사실은 또 사이버를 한다면 방송대 일 층입니다 지금. 또 그렇게 발표를 우리가 또 요청해서도 아니고 네, 그게
자기들이 미국에도 방송통신 통신 그 로스쿨 있다더라고요. 그 미국에. 그래가지고 그때 그 누구야 그 누구더라 그 친구가 그렇게 주장을 했었거든.
네, 사이버 로스쿨
그 하자고.
네, 같이 호응으로 지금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서명철 의원님 개회 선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십오 년 한국방송대학교 법학과 총동문회 임시이사회 및 송년의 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법학과 제십이 대 성실을 있었습니다. 사월 사일 서청주간 학교 본관에서 천사 걷기 대회에 참석하였습니다. 오월 이십이일 난지 캠핑장 총동문회 야외회가 있었고요. 유월 삼십일 문대석 동문 암투병 성금 천만 원 상당의 전달이 있었고요. 팔월 이십팔일에서 삼십일 법학 한마음 축제 및 변론대회 제주 행사에 큰 성과가 있었습니다.
백구만 이천육백 원이었고요. 이천십오 년도 뭐 분담금, 회비, 그다음에 임원 기탁금 등 총 수입이 사백구십팔만 원이고 지출이 삼백팔십팔만 칠천사백 원입니다. 어, 현재 잔액이 백삼십오만 칠천오백 원 남았고요. 어, 그리고 제주도 행사건은.
총 회계 결산 내역 수입 이백육십팔만 삼천오백십칠 원, 지출 백삼십이만 육천 원에 대한 회계감사를 이천오 년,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 서면으로 실시한 바 사실과 다름이 없음을 확인하였으며 이천십오 년도 법총동문회 활동사항 중 함으로써 법총동문회의 위상을 한층 높였음을 보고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분들이 그 저희 이 년 동안 동문회 활동하면서 음지에서 항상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무슨 행사 때마다 항상 고생 많이 하셨고, 그다음에 제주도 행사 준비 기간 동안에도 한 두 달 동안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약소하지만, 어, 공로상을 드리려고 합니다. 뒤로 돌아주세요.
아, 뒤로 돌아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서울 총동문회 손현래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선배님들을, 아, 저기 각학과 동문회장님 오셨, 어, 가정학과 정봉희 회장님 오셨습니다. 농학과 김정환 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중국어과 회장님 오셨습니다. 아, 국어국문학과, 중어중문학과, 중어중문학과 동문회장님 오셨습니다.
법률봉사단 송태열 단장님 오셨습니다. 네, 우리 그리고, 어, 선배님들 소개하겠습니다. 소영환 선배님 오셨습니다. 오세환 선배님 오셨습니다. 김재문 선배님 오셨습니다. 김진목 선배님 오셨습니다. 네, 빠지신 분이 많이 있으신데, 어, 조금 이따가 다시 추가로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 강경선 학과장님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선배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십오 년도는 정말 그 시간 없이 너무도 빠르게 진행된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 오월 달에 그 난지 캠핑장에서 그 등반대회 및 바베큐 파티를 했었는데 그 자리에서 또 학과장님께서 참석을 해주셔갖고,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음, 그 자리에서 또 이제 팔월 달에 우리 이제 그 아, 성공적으로 치러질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우리가 그 법률봉사단에서 제-, 제주시청에서 그러한 그 무료 그 변론 그 그런 거를 했을 때 제주 지역에 우리 그 소문이 다 나서 지금 제주 지역의 법학과도 어, 역시 법학과는 대단하다 이렇게 그 소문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공적인 대회를 함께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동참해 주신 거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어, 십일월 달에는 우리 또 송태열 단장님께서 법률봉사단의 그러한 그 성공적이고 무료, 어, 봉사를 하는 것이 또 국회에 알려져서 국회에서 또 사회공헌 대상이라는 걸 또 수상하는 영광을 안게 되었습니다. 우리 저 송태열 단장님 인사 한번 하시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십이월 달에는, 어, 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법학과에 또 이천십칠 년부터 그 로스쿨이 또 지금, 어, 설립이 된다는 그러한 그 얘기가 언론에서 흘러나왔습니다. 그것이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그동안 몇십 년 동안 우리 학과장님께서 공들이시고 정말 애를 많이 써주셔갖고 이러한 좋은 일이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우리 방송대 로스쿨을 위해서 애쓰시고 노력을 많이 해주신 학과장님께 한번 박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에, 뭐 얘기를 그냥 하다 보면은 어, 너무나 시간이 길어질 정도로 어, 감사와 또 이 추억의 한 해가, 한 해에 관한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준비된 음, 말씀을 그냥 읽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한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어, 교, 어, 올해 에, 표현을 대체로 어, 나라 상황이 마치 암흑에 뒤덮인 것처럼 온통 어지럽다, 이런 표현으로 어, 언론과 방송 이런 데서 어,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대체로 여러분들께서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에, 특별히 누구의 잘못으로 돌릴 것도 없이 예, 모두가 혼돈의 늪에서
활동을 하다 보면요, 가끔 참석을 하게 되는데 가끔 이게 축사를 시킬지 안 시킬지 아직 그게 감이 안 오더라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여기에 없고 그래서 아마 안 시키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만에나 몰라서 머릿속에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준비라는 게 다른 거 아니고요. 많은 성명 기자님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 행정학과 조교를 구십이 년부터 구십오 년까지 했는데 바로 옆에 계신 분이 우리 강경수 교수님이시고 그다음 강노인 교수님이시고 그런 분들이었어요. 자, 그럴 때부터 행정학과 조교하면서도 이렇게 법학과를 굉장히 친하게 지냈었는데 바로 올해 멋진 행사 개최하면서 훌륭한 모습 연출해 준 거 너무너무 저희 입장에서는 축하의 말씀 올리고자 합니다.
딱 팔 분 오십 초 하시더라고요. 임사는 아주 짧게 써놓으시고, 네. 아, 그리고 법학과 행복하셨죠? 올해 이천십오 년, 이천십사 년 행복하셨죠? 더군다나 아마 제주도, 어, 행사로 인해서 아마 다시 한번 방송대에서 법학과에 대한 어떤 위상이나 이런 걸 많이 높이셨을 것 같고요. 거기에 우리 강경선 학장님께서 얼-, 어, 학과장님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자, 저는 자기 아버지 소개하는 글을 제일 먼저 할 때 제일 늦게 하시더라고요. 법학과 이게 전통인가 보다 그랬습니다. 근데 까먹으셨어요. 네. 그래도 교수님 안 서운하시지요? 네, 가끔 그 새끼들도 원숭, 원숭이들도 나무 떨어진 것처럼 새끼들도 가끔 실수할 때 있어요.
네, 축하를 위하여 참석하신 강경선 교수님, 이계점 회장님, 손연래 회장님, 각 학과 회장님 및 동문 선후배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새해에는 뜻하신 일 모두 다 이루시고 하시는 일 모두 다 이루시고 좋은 일만 계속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이어서 회장 우선 추대되고 취임까지 되셨습니다. 여러분 회장으로 추대되신 것을 선포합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김건우 후보님 잠깐 앞으로 좀 나오시지요. 네, 추대신 회장님. 네, 인사만 드리시고 들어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그리고 부회장 오 인 선출이 있겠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까지 선관위에 등록되신 분이 두 분만 등록되셨어요. 지금 누가 등록되셨냐면 김광래 후보하고 문대석 후보가 선출직 오 명을 선출하는데 두 분이 등록을 하셨는데 세 분을 더 등록을, 후보 등록을 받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진행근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가 행운이 되는 그 부회장으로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십육 기 조일회입니다. 열심히 회장님을 보필하 열심히 어, 화합하고 소통하는 그러한 동문회로 회장님을 잘 보필해서 잘 나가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영철입니다. 아, 최선을 다해서 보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십칠 기 정영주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잘 보셨다가 앞으로 무슨 일 있으시면 이분들한테 다 부탁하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상 그 선관위 보고하고 선출 모든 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있습니다. 자, 두 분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자, 꽃다발 주시고요.
임호풍 전 법률봉사단장님 모셨습니다. 이장훈 전 사무총장님 모셨습니다. 그리고 신기철 골프 동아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건우 신임 동문회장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법학과 교수님 그리고 동문회 선후배 내빈 여러분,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많이 왕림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서기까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사실. 왜냐하면 존경하는 선배님들이 다른 과보다 다른 과에 비해서 많이 계시기 때문에 잘 제가 할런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세 번째, 법학과의 동문회는 함께하는 동문회, 참여하는 동문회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짧고 굵게 해달라고 했으니까 짧고 굵게 하겠습니다. 아, 먼저 우리 법학과를 앞으로 어, 이끌어갈 신임 김건우 회장님 당선을 축하드리고 우리 동문들의 모든 기대가 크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우리 동문들은 우리 김건우 회장님이 우리 방송대 법학과 동문들 하나가 되도록 적극 협조하고 또 도와주고 또 이렇게 해서 아까 세 가지 말씀했지 않습니까? 소통, 또 적극 참여, 또 하나는 만남은 즐겁고 반가운 그런 동문회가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또 이어서 앞으로 우리 십삼 대 동문회를 이끌어 주실 김건우 회장 이하 여러 임원들한테도 어, 열심히 해달라는 그 부탁을 드리면서 또 지금 사회를 보고 있는 행사국장 이현지 씨, 또 우리 그, 어, 아마 그
일주일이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국무총리실에 근무를 할 때에 삼 학년으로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편입을 해서 구십팔 년도에 졸업을 했습니다. 그때 다닐 때 업무에 많은 도움을 얻었었는데 이 법학 지식으로 또 졸업하고 난 다음에 또 이렇게 많은 환영을 받을 줄은 몰랐습니다. 그다음에 더 좋은 거는 제가 이 청심스터디에서 이제 준홍이가 저를 초빙해서 갔을 때 제가 잊고 있었던 저도 방송대의 일원이었다는 거를 다시 한번 일깨워 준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저도 기여할 수 있는 게 있으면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구십팔 학번으로 제십칠 대 서울지역 법학과 학생회장 및 전국 법학과 연합회장을 역임하였습니다. 사실 그 김건우 그 십삼 대 회장하고는 제가 그, 그 김건우 회장하고 같이 학생회를 했어요. 그 십삼 대 그 총동문회 김건우 회장부터 사실 사무총장 제의를 받았을 때 제 개인적인 사정도 있고 그래서 참 어제까지도 사실 그 확실한 제가 동의
네, 커팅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가 따로 드릴까? 아니면
손님 좀 주시면
건배, 건배 분위기야?
자리에 돌아가서 받아주시고.
안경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됐습니다. 하나씩 드십시오.
우야야, 우야, 우야.
자, 교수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에, 못하는 건배사지만 건배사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사실은 그 축사와 격려사를 통해서 우리가 다 이제 힘이 넘치는 법학과를 자랑은 했지만 현실을 보면 그렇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어, 어려운 이 사, 사회에 우리 방송대 법학과가 특히 이제 동문회가 뚫고 나가려면 여러분들의 정말 그 참, 뜻깊은 그런 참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십삼 대 김건우 회장님이 또 이렇게 동문회장으로 출범을 하시는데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앞으로 정말 좋은 마음으로 뜻을 모아서 십삼 대 동문회장, 동문회장과 회장, 동문회의 발전을 정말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뜻을 모아서 어, 제가 선창을 하겠습니다. 법학과와 법학과 동문회의 발전과 건강을 위하여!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밥 좀 먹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영철 부회장님,
아, 아, 이미 인사를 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선을 다해서 우리 법학과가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 동문회가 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큰 일을 하시는 우리 사무총장으로 이용을 소개합니다.
예, 사무총장 이용호입니다. 아무튼 저 김건우 회장님의 예, 동문회 발전을 위하여 아무튼 점진적으로 발전을 위하여 미력을 하나 최선을 다해서 어, 화합할 수 있도록 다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할아버지, 나도 하나 줘. 이거 뭐야? <laughs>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잔을 다 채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건배제.
아시죠? 한마음 우리는 갈수록 비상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제가 건배드리겠습니다. 한마음 우리는 갈수록 비상한다. 한우갈비.
자, 이십이 번. 이십이 번. 이십이 번 행운권. 행운권 번호 이십이 번. 없습니까?